어, 뭐야? 웬 노트? 소원을 들어주는 마법의 노트? 아직도 이런 걸 믿는 애가 있냐? 그래도 한 번만 봐볼까?
안녕, 난 소노트의 요정이야. 어, 뭐지? 누가 날 부르는데? 아, 아, 왜 얘네 이런 데 넘어져 있어? 야, 나 지금 이 년 만에 나왔거든? 너 이런...
잠깐. 잠깐, 그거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? 액체괴물 요정 아니야? 아, 기억하기 싫어.
아, 말도 꺼내지 마. 어, 나도 아직도 꿈에 나온다고.
아, 됐고. 너 누구야? 너 어디서 나온 거야?
액체괴물이 몸에 해롭다는 얘기가 많아서 지금은 노트로 갈아탔거든? 그래서 지금은 소원 노트의 요정이지.
소원? 음, 그럼 소원 첫 번째는...
근데...
어?
아, 그게 내가 노트로 갈아탄 지 얼마 안 돼서 소원 딱 한 개밖에 못 들어주거든?
아, 한 개. 그럼 별로 쓸모가 없네.
아, 잠깐, 잠깐, 잠깐. 그 대신 그 한 개는 진짜 아무거나도 다 들어줄 테니까 말만 해. 아니, 아니, 아니야. 쓰기만 해.
쓰다니?
노트의 요정이니까 노트에 써야지. 자, 한번 써봐.
음, 뭐 쓰지? 슈퍼맨 같은 힘? 그건 내가 필요 없는데. 아니면 시간 되돌리기? 어, 순간이동? 아.
야야, 그냥 돈 해, 돈. 내가 한 십억 좀 꽂아줄까?
야, 십억이면 빌딩 하나라도 사겠냐? 집도 하나 제대로 못 사겠다.
올, 그때는 백만 원이면 된다더니? 그래, 인심 썼다. 내가 십조 원을 꽂아줄 테니 한국 최고의 부자가 돼봐.
좋아, 그러면은 십조 원으로 한국 최고 부자 되기.
쓰라고, 쓰라고. 아까 못 들었니? 쓰라니까?
자, 다 썼어.
어디 보자. 아,
왜? 반응 왜 그래? 십조 원으로 부자 되기 잘 썼잖아, 아니야?
글씨를 못 써도 너무 못 썼잖아. 이래서 내가 힘이 나질 않아.
에이, 뭐가 이렇게 어려워. 그냥 해줘.
안 된다니까. 글씨 이쁘게 다시!
아이씨, 너무 까다로워. 자, 여기 됐지?
이게 뭐야. 아직도 글씨가 삐뚤삐뚤하잖아. 아, 이래서 내가 힘이 나겠어?
야, 자꾸 장난할래? 너 쉬려고 한다니까 이러는 거지?
이것 봐라. 악마야. 뭐야, 너 왜 이렇게 조그매졌어? 아, 내가 아직 힘이... 아. 그냥 너 그냥 가.
됐어. 어차피 장난인 줄 알았어.
아니, 진짜 글씨를 예쁘게 써야지 내가 힘이 난다니까. 아, 그냥 됐고 일억으로 해줄게. 이 정도 글씨면 일억은 되겠다.
그래, 좋아. 잠깐. 근데 내가 글씨 다 다 쓰면은 십 점 가질 수 있는 거야?
뭐 그렇겠지.
그래? 그렇단 말이지. 선생님!
어? 어? 어, 넌 누구니?
선생님, 여기가 글씨는 진짜 예쁘게 쓰실 수 있는 곳 맞나요?
아, 손글씨 배우러 오셨군요. 너무 잘 오셨어요. 저는 손글씨 전문 강사입니다.
저 글씨 꼭 예쁘게 써야 되거든요? 글씨 최고로 예쁘게 쓰는 법 좀 알려주세요.
그래요? 얼마나 예쁘게 가르쳐 드릴까요?
지금보다 백 배는 더 예쁘게 해요.
음, 일단 좀 볼까요? 어, 이건 좀 오래 걸리겠는데.
오래 걸려도 상관은 없어요. 꼭 알려주세요.
좋아요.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? 두껍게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손가락 자세가 편해졌어요. 이런 입이나 그만했어요. 오, 잘했어요. 이제 내가 더 이상 가르칠 게 없네.
감사합니다. 좋아. 이제 때가 되었어.
아, 심심해. 뭐 할 거 없나?
야,
야, 무슨 글씨를 쓰는데 삼 개월이나 걸려. 기다리다 죽는 줄 알았잖아.
이제 쓸 거야. 너도 줘.
오, 박력 있는데? 수원은 십 점 맞지?
아니야, 나는 그거 안 쓸 거야. 내 소원은 세계평화야.
뭐? 세계평화? 십조 원이 아니고?
내가 삼 개월 동안 글씨 연습을 하면서 많은 생각을 해봤어. 십조 원은 언젠가 사라질 돈이고 그 돈 때문에 나한테 문제가 생기거나 또는 누군가가 돈을 노리고 나를 해코지할 수도 있겠더라고. 그럴 바엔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일이 됐으면 좋겠어. 그래서 소원을 바꿨어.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행복해지는 소원. 그래서 내 소원은 코로나 바이러스가 모두 사라져서 세계 평화 오기. 코로나 바이러스가 없어져가지고 모든 국민이 행복해지는 거야.
오, 쓰라고. 말로만 하지 말고 쓰라고.
다 했다. 됐어?
오, 잘했다. 오, 이 정도면 소원 들어줄 수 있겠는데? 코로나 바이러스가 사라지는 게 세계 평화니까 둘 다 똑같은 말이잖아? 그럼 이제 네 소원을 들어줄게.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코로나 바이러스야, 사라져라. 야!
잘 보셨죠? 코로나가 점점 심해지고 있네요. 우리 친구들과 오늘 예쁜 손글씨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. 우리 친구들도 조금만 노력하면 더 예쁜 글씨를 쓸 수 있어요. 그럼 같이 이 부에서 예쁜 손글씨 쓰는 방법을 함께 알아보도록 해요. 이 부에서 만나요. 안녕!